더즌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교수입니다. 자, 지난 7월 10일 6,800원의 최고점을 찍은 더즌이 두 달에 걸친 기간 조정을 받았는데요. 자, 이 구간에서 큰 반등을 줬던 단 하루 외에는 낮은 거래량으로 이 5,000원 라인에 강력한 지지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패턴에서는 계단식 상승의 확률이 높게 나타나죠. 최근 급등 이후에 횡보 기간을 거치면서 이 노란색 추세선 위에서 다시 한번 급등을 연출한 원익홀딩스에서도 같은 패턴을 보여주는데요. 자, 이는 최근 횡보 구간 이후에 2차 파동을 보여주는 HJ중공업도 마찬가지라 하겠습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시장에 관심을 모으면서 새로운 스타로 떠올랐던 우리 더즌이 다음 단계의 재료가 나올 때까지 살짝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제는 이 노란색 추세선과 파란색 급등 라인의 이격이 좁혀지면서 힘이 응축이 되고 있는데요. 한 주라도 더즌을 갖고 계시거나 관심 있는 예비 주주님들은 오늘 영상을 스킵 없이 집중해 주셔서 모두들 큰 수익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들 준비가 되셨으리라 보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 더즌 급등열차 출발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2초만 시간을 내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부탁드리고요. 자, 겉으로는 상당히 잔잔한 수면을 보고 계시지만 물 밑으로는 이 스테이블 코인 시대를 위해 발빠른 투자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픈에셋에 50억을 투자하면서 우리 더즌의 결제 인프라를 이용한 범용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예정이 있죠. 자, 오픈에셋은 블록체인 핀테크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이 국내의 부가가치 통신망, 다시 말해 VAN에 더즌으로부터 50억 규모의 전략적 투자를 유치를 했는데요. 자, 이번 관계는 단순 투자를 넘어 스테이블 코인 분야 협업에 나설 예정이죠. 우선적으로 오픈에셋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 서비스인 오픈민트와 더즌의 금융결제 인프라를 연계해서 통합 서비스를 출시할 방침입니다. 자, 더즌의 금융결제망을 이용한 오픈에셋의 범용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이 되면은요, 사용자들은 기존 은행 계좌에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또한 스테이블 코인에서 은행 계좌로 실시간 전환이 가능한 금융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는 더즌의 외화 환전 키오스크 인프라도 마찬가지가 되는데요. 이것이 오픈에셋의 스테이블 코인을 지원할 예정이죠. 전국 주요 관광지에 배치된 더즌의 키오스크에서 국내 이용자뿐 아니라 외국인 이용자까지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편하게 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더즌의 2대 주주가 바로 카카오페이죠. 이 오픈에셋과의 협업도 다 연결이 돼 있는데요. 한국은행의 CBDC 시범 사업을 진행했던 카카오 크러스트 내 사내 벤처가 바로 오픈에셋의 전신이 되겠습니다. 오픈에셋은 스테이블 코인의 상표권을 등록을 하고 안내 블록체인 컴퍼니와 오프라인 스테이블 코인 개념 검증에도 성공한 바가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우리 더즌은 오픈에셋의 기술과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해서 아무런 부담 없이 신속하게 스테이블 코인 사업에 나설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모든 큰 그림이 카카오페이와 함께 연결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더즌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국내 최초 이중화 기술이 되는데요. 바로 이 이중화된 안정적인 금융망을 바탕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이 실생활 금융과 연결될 수 있는 토대를 구축하려 하는 것입니다. 자, 더즌의 기술력은 일찌감치 카카오페이의 눈에 띄었죠. 우리나라 온라인 상거래 시장의 270조 규모인데요. 바로 이 업계 최초의 이중화 기술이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현재 국내 이커머스 시장은 242조 원에 이르고요. 이 중 cross-border 자금관리 시장이 8조 원, 데이터 솔루션 시장은 23조 원이 되는데요. 자, 이 시장 안에 업계 최초의 이 이중화 기술이라는 것이 시장을 휩쓸고 있습니다. 일찌감치 카카오페이는 더즌의 지분 198만 1980주를 보유함으로써 2대 주주의 지위를 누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바로 머리에 떠올리실 수 있는 쿠팡과 네이버, SSG닷컴뿐 아니라 컬리와 무신사, 오늘의 집까지 이렇게 특정 상품 카테고리에 특화된 걸 vertical commerce라고 합니다. 이들의 대규모 투자와 성장에 힘입어 꾸준히 확대가 되고 있는데요. 이 같은 국내 온라인 쇼핑 거래액과 다양한 산업 분야 또 글로벌 영역 확장까지 우리 더즌은 이 글로벌 B2B 혁신 기업으로 도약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자, 더즌의 사업 분야는 금융 VAN이 되죠. 자, 그런데 이 업계 최초의 이중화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 이용기관들이 하나가 아닌 두 개의 금융 VAN사를 통해 거래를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금융 VAN에 장애가 발생했을 때 뱅킹, 결제, 수납 등의 핵심 업무가 중단이 되는 것을 막아주는데요. 이를 통해 대규모 영업 및 재무적 손실의 위험이 사라지면서 업계 최초의 이 이중화 기술을 더즌의 고객사는 24시간 안정적인 거래 환경이 확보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야말로 더즌의 성장은 놀라운데요. 지난 2020년 매출액 60억 원에서 단 3년 만에 421억 원으로 연평균 91.9%라는 성장을 보여주고요. 영업이익 또한 2020년 19억 원에 2023년 107억 원으로 연평균 77.9%라는 놀라운 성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를 눈여겨본 것은 국내 기업뿐만이 아니죠. 이 미국 아마존과 동남아 결제 서비스 시장을 동반 진출하는데요. 이뿐 아니라 구글과 페이팔, 알리까지 빅테크 고객사의 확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더즌이 아마존의 글로벌 사업 value chain에 합류했다라는 소식은 엄청난 것이죠. 최근 이 아마존 웹 서비스의 국내 사업 관련 정산 서비스 협력사로 합류를 했고요. 이는 국내 PG사들과 함께 정산과 환전을 담당하는 cross-border 정산 서비스 업체로 참여하는 방식입니다. 또한 동남아시아 사업도 올 하반기부터 동일한 형태로 협업 파트너에 참여가 예정돼 있죠. 자, 이렇게 아마존 웹 서비스가 국내뿐 아니라 동남아 시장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바로 이 빌링 시스템 결제를 말하는데요. 여기에서 이 cross-border 정산을 우리 더즌이 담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아마존 웹 서비스의 국내 진출 시 월 평균 거래 규모는 약 5,880만 달러로 한화 853억 원 수준이 되는데요. 더즌은 이에 대해 결제 건별 이용 수수료와 거래대금에 비례한 송금 환전 수수료를 수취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 동남아 시장에서의 협업은 싱가폴 법인을 거점으로 하면서 이는 2023년에 카카오페이와 NHN KCP가 합작 법인으로 설립을 하고 더즌이 60%의 지분율로 경영권을 갖게 됐습니다. 엄청나지요? 자, 이렇게 되면 동남아 안에서 구글과 텐센트, 테무, 에어비앤비, 페이팔, 아고다까지 타깃 기업으로 점찍어둔 상태고요. 그야말로 우리 더즌의 수익은 글로벌 빅테크들과 함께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레퍼런스가 차곡차곡 쌓이게 되면 정말 눈이 번쩍 뜨이는 것은 바로 이 아마존의 스테이블 코인이 되겠죠. 특히 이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이 이 글로벌적인 자금 이동에 있어 이자를 확 줄여주면서 여러 가지 편리성을 제공할 수 있고 신용의 확대를 유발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이 글로벌 1위 유통업체인 아마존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했을 때 그 파급 효과는 엄청날 수밖에 없는데요. 우리 더즌에게는 이 2028년이 무려 2조 6천억의 신규 매출이 가능한 최고의 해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 자세한 말씀을 드리기 전에 한 가지 팁을 좀 드리려 하는데요. 자, 앞으로 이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이 카카오페이의 주도권이 넘어갔을 때, 그리고 아마존을 비롯한 빅테크들의 국경을 넘나드는 cross-border 정산까지, 또한 이제는 스테이블 코인을 자체 발행하거나 대행 서비스도 염두에 두고 있는 우리 더즌입니다. 아직까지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은 좀 더 넘어야 되는 산이 많지만 이 스테이블 코인 시대가 본격적으로 도래하는 건 막을 수가 없고요. 이에 따라 단계별로 시장은 미친 듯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문제는 어느 시점, 어느 타이밍에 매수를 해야만 이 리스크를 줄이면서 보다 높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냐라는 것이죠. 자, 이런 부분이 저도 20년 전업을 했지만 쉽지 않은 일이고요. 자, 그래서 혼자서 힘들게 하지 마시고 이 최 교수의 무료 정보방에서 함께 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물론 단순히 실시간 타이밍 말고도 어떻게든 우리 시청자분들의 또 구독자분들의 수익을 위한 다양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자, 최 교수의 무료 소통방 꼭 들어오셔야 될 이유가 있었죠. 제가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 무엇을 해드리고 있습니까? 단 하루도 빼지 않고 시장 상황에 딱 맞는 급등주를 매일 세 종목씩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완전 무료로 말이죠. 자, 먼저 8월 29일 이렇게 날짜가 눌러지고요. 마우스로 드래그도 되고 스크롤도 되기 때문에 이것이 어떠한 수정을 하지 않은 실제 텔레그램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오전 8시 40분에 D&D 파마텍을 보내드리고요. 오전 8시 47분 HJ중공업을, 마지막으로 오전 8시 48분에 세진중공업을 함께 했는데요. 세 종목 모두 급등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런 내용 스킵 없이 집중해서 봐주시면 매일 꾸준한 이 수익을 올리실 수 있다고 약속을 드립니다. 자, 먼저 D&D 파마텍, 이 장시작 전 매수 알람 받고 우왕좌왕 하실까봐 이렇게 재료에 대한 요약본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죠. 자, 140조가 전망되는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 이제는 장기 지속형 주사제와 주사 대신 알약, 경구용 비만 치료제 투트랙이 대세인데요. 자, D&D 파마텍 오늘 아침 시가 매매 함께 하셨다면 시가 0.64%의 고점이 12.35%로 10% 이상의 만족스러운 수익을 올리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100% 무료 급등주 두 번째 종목은 HJ중공업이죠. 자, 한미 마스카 프로젝트의 K조선이 장기 수혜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미 해군의 창정비 사업을 도맡아게 될 HJ중공업, 오늘 시가 매매 함께 하셨다면 아침 시가 0.58%의 고점이 25.74%로 장중 25%라는 고수익을 올리실 수 있었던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 자, 100% 무료 급등주 마지막 종목은 세진중공업이었죠. 한미 마스카 프로젝트의 핵심 종목 중에 하나로 이 종목을 함께 하셨다면 장중 고점 16%로 세 종목 모두 급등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야말로 이 최 교수의 무료 정보방 미리 입장만 해두셨어도 아침 시가매매만으로 편안한 수익이 가능했는데요. 그야말로 하루도 빼지 않고 이 시장 상황에 딱 맞는 종목들로 이 차트상의 흐름과 저의 20년 전업의 노하우가 녹아있는 급등주 검색식까지, 자, 많은 분들이 입장을 원하고 계십니다. 특히 오랫동안 손실 구간에 갇혀 계셨다면 제일 먼저 이 상단의 강력 히든주를 꼭 열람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여러 가지 호재가 겹겹이 쌓여 있지만 워낙 스몰 캡 종목이기 때문에 이 무료 정보방 안에서도 선착순 한정으로 알려드린다는 점 감안하시고요. 자, 입장 방법은 무척 간단합니다. 5초면 충분한데요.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지금 보이는 요 화살표 따라 영상 하단 댓글란을 보면, 자, 바로 요렇게 생긴 최 교수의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가 보이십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정말로 다양하고 여러가지 혜택이 숨어 있지만 이 내용이 번거롭다, 이 100% 무료 급등주와 이 강력 히든주만 먼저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3969-6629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언제나 시청자분들의 선택은 자유죠. 혼자서도 영상 보고 잘 하시는 분들 제가 격하게 하트도 뿅뿅 날려드리는데요. 다만 자꾸만 이 거꾸로 된 매수 매도로 손실을 보시거나 이 투자가 좀 재미없고 자괴감까지 드시는 분들, 이 너무나 즐거워야 될 투자이기 때문에 혼자서 힘들고 외롭게 하지 마시고요. 이 최 교수와 즐겁고 이 수익이 나는 그러한 투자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영상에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2초면 충분하죠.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미래 수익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스테이블 코인 시대에 우리가 더즌을 주목하는 이유는 바로 이 펌뱅킹이 되겠습니다. 5대 은행을 고객사로 보유하고 있죠. 자, 이 펌뱅킹이라는 것이 일반적으로 가상계좌를 관리하고 실시간 자금 이체와 계좌 입출금의 자동화 등을 가능하게 하는 인프라가 되겠는데요. 이 법정화폐 담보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의 생태계라고 하는 것은 이 법정화폐와 스테이블 코인 간의 전환 시 실시간 전산이 가능해야 되고요. custody 지갑과 가맹점 간의 자동 정산, DeFi로 이자 및 세금, 공과금을 자동 이체하고 실물 담보 운영의 투명성과 자금 세탁 방지, 사용자 인증까지 필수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결국 이 부분이 가능하게 되면 아마존의 스테이블 코인이든 카카오페이든 시중 5대 은행을 포함한 주요 대형 금융권 기업들이 전부 다 우리 더즌의 고객사 레퍼런스로 돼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원스톱으로 진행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엄청난 잠재력을 갖고 있는 더즌이기 때문에 이런 단기간의 기간 조정과 현재 말라가는 거래량에서 급락의 가능성보다는 변곡점에서의 급등 가능성이 점점 더 점쳐지는데요. 자, 이러한 더즌의 위험지역의 현금화 가격은 4,000원에서 4,500원 밴드를 제시해드리고요. 자, 이렇게 주봉으로 보시더라도 이 파란색 급등 라인 아래로 주가가 조정을 받게 되면 이 주요 매물대 부분이 지지선이 아닌 저항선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이럴 시 세력들이야 얼마든지 물량을 받아내면서 앞으로 더 큰 시장에 더 큰 수익을 낼 수도 있지만 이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있어서는 또 적은 금액을 운영했을 시 이 다른 기회 비용까지 날아가면서 상당히 답답한 구간에 갇혀 있게 되는 거죠. 한마디로 세력들은 이 가격까지는 걱정이 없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는 괜히 이 얄미운 세력들 배부르게 할 필요도 없고요. 어차피 노이즈가 발생하면 수급이 꼬이면서 상당 기간 지체되기 때문에 그런 고통을 겪어서는 안 되겠죠. 자, 이런 계단식 상승에 있어서는 추가 상승폭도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강력한 재료가 연이어 터질 때 수급이 따라붙게 되면서 엄청난 포인트를 가져가실 수 있는데요. 자, 이 정확한 타이밍을 잡는 것이 너무 어렵기도 하고 또 많은 인내심을 요하게 됩니다. 자, 이런 부분 혼자서 힘들게 하지 마시고요. 이 최 교수의 무료 정보방에서 함께 하시면 되는데요. 자, 방법 간단했죠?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요 보이는 화살표 따라 영상 하단 댓글란에 자, 바로 요렇게 생긴 최교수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이 부분 클릭하시고 말 그대로 무료 정보방이기 때문에 이 100% 무료 급등주 매일 꾸준하게 이 수익이 쌓이다 보면 가장 빠르게 손실 복구될 수가 있는데요. 제발 미리 좀 들어오셔서 실제 나에게 도움이 되는지 내가 따라할 수 있는지 꼼꼼히 따져보시란 얘기죠. 자, 여기 강력 히든주는 정말 엄선된 자신 있는 종목인데요. 다만 이 1,000억 미만의 스몰 캡 종목이기 때문에 오픈된 자리에서 공개하면 그 순간 가격이 왜곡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 절실한 분들만 선착순으로 오픈해 드리니까요. 이 많은 혜택들이 어떻게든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선택은 언제나 자유이지만요. 정말로 좀 절실하신 분들이라면 여기에 나온 이 모든 혜택들을 전부 다 수익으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